안녕하세요. 은혜홈스쿨 이찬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강연드릴 주제는 팀 켈러의 답이 되는 기독교 아홉 번째, 선을 추구한다면 이미 신을 믿고 있는 것이다 라는 주제로 여러분께 강연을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세계 이 차 대전 아십니까? 천구백삼십구 년이었나요? 사십일 년이었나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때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일어난 엄청난 전쟁입니다. 이때 막판에 독일군은 자신이 밀릴 때 육백만 유대인들을 학살을 하였습니다. 가스실에 넣고 아니면은 가스실에서 아니 직접 죽이던지 하여튼 결국 몇백만, 육백만 유대인들을 죽였죠. 이것 때문에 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아 독립이군요. 하여튼 세계 이 차 대전이 완벽하게 끝나고 난 뒤에 그 뒤에 재판을 하기 시작합니다. 연합국들이. 그리고 나서 이 유대인 학살에 동참했던, 그리고 그것을 프로젝트를 진행시켰던 그리고 그런 간부들과 병사들을 재판을 하고 많은 사람들을 교수형에 처하든지 총살을 하든지 많은 처형을 했고, 많은 이 사람들은 이 유대인들을 죽인 사람들은 많은 도덕적 비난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생각을 좀 해봅시다. 우리가, 우리가 그냥 생각할 때 사람을 죽이는 것이 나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왜 사람을 죽이는 것이, 왜 나쁜 일을 하는 것이 왜 비난받을 일이고 그게 왜 나쁜 일일까요? 여러분 아십니까? 왜 그게 나쁜 일입니까? 사람을 왜 죽이는 게 나쁘다고 사람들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왜 나빠요? 이것에 대해서 오늘 좀 설명을 해보고자 합니다. 일단 첫 번째는 제가 두 가지 도덕을 얘기할 텐데, 맨 처음에 현대 도덕, 그 다음 두 번째는 기독교의 도덕입니다. 일단 여러분이 구분을 하셔야, 이게 완벽하게 구분을 해서 이해하셔야지 이게 통하는 게 있는데, 도덕적 감정이라는 것이 있고 도덕적 의무라는 것이 있습니다. 비슷한 말이지만 완전히 다른 개념입니다. 일단 첫 번째, 도덕적 감정이라는 것은 우리가 그냥 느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죠. 우리 사람을 죽이는 것은 아닌 것 같다. 이런 느낌. 우리가 사람을 때리는 것, 동생을 때리는 것, 부모님한테 공경하지 않고 그 부모님들에게 나쁜 짓을 하는 것, 이런 것은 아닌 것 같다. 그렇게 느낀다. 이런 느낌, 직관, 이런 것을 도덕적 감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되게 추상적인 것이죠. 반면에 도덕적 의무는 느낌이 아닙니다. 객관, 객관적 근거이죠. 우리가 왜 부모님에게 공경을 해야 되고 우리가 왜 사람을 죽이면 안 되는지, 이런 정확한 왜에 대한 대답입니다. 이것이 바로 도덕적 의무이죠. 결국 감정과 의무는 느낌과 객관, 객관적 근거, 이 두 가지 차이입니다. 그런데 현대 도덕은 도덕적 의무, 이것을 설명하지 못합니다. 도덕적 감정이라는 것은 그냥 모든 사람들이 다 일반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도덕적 의무, 이것은 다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죠. 결국 설명하지 못하고 있는 현실이 현대 도덕입니다. 여러분이 한번 대답해 보십시오. 왜 사람을 죽이면 안 됩니까? 사람, 다 사람들이 도덕적으로 그게 나쁘다는 것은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 왜 사람을 죽이는 것이 나쁜 일인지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으십니까? 이것에 대해서 좀 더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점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 이 느낌, 이게 양심이 될 수도 있는데요. 이 양심이라는 것, 그리고 도덕적 감정이라는 것은 점점 시간이 지나갈수록 약화가 됩니다. 만, 여러분 뉴스에 나온 사람이 있을 텐데 이제 막 살인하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살인 처음에 할 때는 되게 도덕적 가책을 느꼈습니다. 느꼈을 겁니다. 왜냐하면 도덕적 감정이 작동, 자기 자신의 양, 양심이 작동한 것이죠. 하지만 이 짓을 계속하고 다니면은 감정적으로, 도덕적 감정적으로 무뎌지고 결국 사람을 계속 죽이고 나면은 내가 사람을 죽여도 별로 가책을 느끼지 않습니다. 결국 그 도덕적 감정이라는 것은 되게 추상적인 것이기 때문에 약화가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별로 의무를 자기가 이런 도덕들을, 그러니까 사람을 죽이지 말아야 하는 의무가 없기 때문에, 이런 도덕적 의무가 없기 때문에 마음대로 살게 됩니다. 그리고 되게 선과 악을 자기 마음대로, 지 마음대로, 요, 여러분 요즘이 뭡니까? 포스트 모더니즘 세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과 악의 구분이 없고 내 좋은 것만 내가 하고 내, 내 싫은 거는 하지 않는 그런 세상이 현대 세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음대로 사는 것이죠. 왜? 이런 틀이 없으니까, 의무가 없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회가 되게 혼란하고 있습니다. 이것의 가장 최고봉, 이것을 이끌고 있는 사람이 옛날 니체였습니다. 왜 우리가 도덕적 의무를 따라야 하냐? 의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고 우리의 마음대로 살아야 된다. 이런 것을 주장한 사람이 니체였습니다. 이 반면에, 이 현대 도덕 반면에, 이 답이 없는 현대 도덕 반면에 기독교의 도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현실을 좀 보도록 합시다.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은 도덕적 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계속 그 짓, 나쁜 짓을 하면서 이게 무뎌질 수도 있지만 일단 맨 처음에는 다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이 죽이는 것을, 사람이 죽이는 것을 나쁜 거라고 알고 있고, 몰래 나쁜 짓을 하는 것, 도둑질을 하는 것을 다 나쁘다고 기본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도덕적 의무가 무엇인지 모릅니다. 그들에도 그 도덕적 의무, 여러분 우리나라 헌법에서 도둑질을 하면 안 된다 이런 걸 다 적시해놨지만 이것 외에 다른 도덕적 의무, 이것은 되게 뭐라 그러죠? 겉으로 드러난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것은 우리가 왜 근본적인 이유 있잖아요. 근본적인 이유, 강압적인 이유 말고 근본적인 이유를 사람들은 찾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근본적으로 도덕적 의무를 어디서 찾아야 하는가? 사람들이 이것을 다 느끼고 있어요. 우리가 행해야 되는 것을. 우리가 도덕적 의무를 행, 의, 우리가 도덕적으로 살아야 하는 그런 의무를 가지고 있어요. 다. 그런데 이것이 뭔지 모르고 다 찾고 있고 답을 현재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것이 답이 되는 어, 뭡니까? 우리가 이 책의 제목처럼 답이 되는 기독교, 기독교에서 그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우리가 왜 도덕적으로 살아야 되는지 그 근거, 결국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도덕적 의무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맨 처음에 왜 우리가 사람을 도덕적으로 대해야 합니까? 이유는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에 그럽니다. 창세기 일 장에서 보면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흙으로 빚으시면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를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을 하나님이랑 똑같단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본받았기 때문에 이 사람들 개인 개인은 매우 존귀한 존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람들을 좋게 대해야 되고 살인하면 안 되는 이유가 그들은 각각 개인 개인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을 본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기독교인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숭배하고 하나님께 찬송하는 그런 사람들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을 본, 본받았다는데 그 우리 하나님 찬송하고 그 사람 하나님이 비슷하면 우리 당연히 그 사람을 잘 대해줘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은 이, 이 사실은요, 하나지 더 설명을 하나 해드립니다. 모든 사람이 제가 도덕적 느낌을 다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직관적으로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우리가 어떤 뉴스를 보고 어떤 사람이 강간을 했습니다. 어린 여자아이를. 그러면은 우리가 되게 그 사람 나쁘다 이런 기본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도덕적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도덕적 의무는 알지는 못해도 도덕적 감정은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 이유는 무, 무엇입니까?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하나님의 형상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받았기 때문에 처음에 태어나서 하나님 믿지 않더라도 그런 느낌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본적으로 그것은 도덕적 느낌을 심어주신 거예요. 도덕적 의무는 기독교를 믿어야지만 찾을 수 있겠지만 도덕적 느낌들, 아 이것은 아닌 것 같다, 내 부모님 말씀 순종하는 게 맞는 것 같다, 이런 기본적인 느낌들을 심어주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사람들이 도덕적 느낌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첫 번째 근거가 하나님의 형상이었고요. 두 번째 근거가 십자가입니다. 우리가 왜 도덕적으로 다른 사람을 대해야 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여기 십자가에 있습니다. 일단 보통 무신론자 빼고요. 일반적인 종교, 기독교 빼고 그냥 종교, 타 종교들은요, 도덕적 행위를 하면서 너희들의 선행을 하는 것이고, 도덕적 행위를 하면서 다른 사람을 구제하고 일억을 구제하면은 너네들의 덕이 쌓여서 그런, 예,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점점 살아가면서 이제 많은 덕을 쌓아내고 뭐 죽어서 보니까 자기의 예, 그 내세 죽고 나서 이제 가, 그 세상에 가보니까 자기의 창고가 이렇게 많이 쌓여있고, 어떤 부자는 하나도 안 꺼줬다가 이렇게 죽어 가보니까, 예, 이야기는 기억이 안 나는데 자기가 이제 많이 부자였어요. 부자였는데 사람을 딱 한 번 도와줬어요. 이렇게 어떤 과부, 과부였나 하여튼 어떤 여자가 이렇게 지푸라기 이렇게 하나 만들어서 밧줄 만들어서 하는 거 도와줘서 자기가 이렇게 저승사자가 실수로 이렇게 끌고 왔어요. 끌고 와서 어우 쏘리 하면서 어, 봤는데 이제 집 돌아가려면 이제 돈이 필요하대요. 쌀이 필요하대요. 근데 자기 곳간에 뭐 보니까 지푸라기 하나만 있는 거예요. 이, 이 곳간 뭡니까? 하니까 아, 이거는 네가 어, 죽기 전에 어, 많이 한 선행들을 쌓아놓은 곳간인데 네가 선행이 이것밖에 없어서 닌, 어, 세상으로 돌아갈 수 없다 이런 해서 막 꽈우고 꽈와서 이제 나중에 많이 많이 자기가 선행을 해서 나중에 뭐 행복하게 죽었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일반적으로 사람들은요, 이 도덕적 행위를 하면서 되게 자신의 덕을 쌓고 자신의 선행을 하면서 되게 이렇게 뭔가 탑을 쌓는 느낌이 있습니까? 이렇게 뭐 올리고 하나 올리고 스피커 올리고 얘 올리고 뭐 램 올리고 씨피유 올리고 이런 식으로 막 쌓습니다. 보이세요? 예, 이런 식으로 막 쌓아요. 그런데 기독교는 이것이 아닙니다. 기독교는 탑 쌓기가 아니에요. 자신의 선행 쌓기가 아닙니다. 기독교는요, 인간의 선을 철저하게 부정합니다. 오로지 기독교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을 강조합니다. 우리가 뭐예요? 선악과 사건 이후에 전적으로 타락했기 때문에 우리의 선행, 우리가 보여줄 만한 것은 다 더러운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대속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우리가 선행을 하는 것은요, 하나님 보시기에 선행이 아니에요.
그냥 다, 그러니까 그리스도 대속 이전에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하는 선행들은 인간 사회에서는 선행이라고 불리지만은 하나님 보시기에는 다 죄 속에서 하는 짓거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강조해야 될 것은 그리스도의 대속은요, 좀 차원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도덕적 인간 세상에서, 이 세상에서 도덕적 행위를 해야 되는 근거는 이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셨고 성령님을 내 안에 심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 우리는요, 전적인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주장할 권리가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 그래서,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하셔, 구원을 해주셨고 우리는 그로 말미암아 다시 살아날 수 있었습니다. 우리, 우리가 그런 죄의 빚을 탕감받았잖아요. 죽음이라는 빚을 탕감받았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복종하고 그분을, 그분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야 합니다. 그거 뭐예요? 그것이 한 남을 구제하고 남을 사랑하고 남을 돕고 살인하지 않고 이런 게 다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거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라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왔네요. 우리 도덕적 근거. 우리 왜 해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감사함으로 그리고 자연스럽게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원하신다는데 내가 해야지 이런 마음가짐으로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할 수 없던 진정한 사랑을 우리가 중생 이후에 거듭나고 나서 다시 할 수 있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기독교라는 것이 참 타 종교와 다르고 무신론자와 되게 다른 특이하면서 참 심오하면서 중요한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의 선을 쌓기 위해서 우리의 의를 이렇게 점점 쌓아 올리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선행은 감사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원하시기 때문에 예수, 우리가 정말 감사함으로 성령님이 막 하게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선을 행할 수 있고 도덕적 삶을 살아야 하는 이유인 거죠. 당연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구원하셨으면 성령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 그것을 자연스럽게 당연히 하는 것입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것을 원하시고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기독교는 이 두 가지로 하나님의 형상과 십자가로 도덕적 살, 도덕적 삶을 살아야 하는 이유를 정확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네, 아홉 번째, 선을 추구한다면 이미 신을 믿고 있는 것이다. 팀 켈러의 답이 되는 기독교 아홉 번째 주제에 대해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찬이었고요. 감사합니다.